지금 우리 풍이는 밥이 없, 없는지 알면서도 지금 일부러 지금 나 보라고, 야 빨리 밥 줘야, 빨리 밥 주란 말이야 라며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막 싹싹 핥고 있는 것이, 어? 지금 나 이런 이 정도 지금 배고프다, 어? 빨리 좀 주라 라는 식으로 지금 시위를 해요. 어? 뻔히 알거든. 이놈이 이놈이 지금 십이 년 됐으니까, 어? 내 마음을 알아. 어? <laughs> 그래 마음. <laughs> 야 풍이, 풍이야, 풍이, 야 들은 척도 안 해. 어? <laughs> 빨리 밥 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요 시위를 너무 격렬하게 하는데. 어? <laughs> 야 됐다 됐어. 야 풍이 됐어. 빨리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러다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은 또 나 물지도 몰라. 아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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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잘 먹어. 잘 먹네. 내 지금 바다는 이제 하늘이 너는 지금 물이 필요하지? 응? 바다야 오고 싶은데, 어? 우리 하늘이가 막고 있어 지금. 뭐다 소심한 바다. 바다 이리 와봐. <laughs> 그래 해치고 오네. 어? 바다야. 응? 멋지게 생겼습니다. 멋진 바다입니다. 멋진 바다. 이 둘이는 우리 풍이하고 블랙탄 둘이는 같이 먹어요. 꺼리낌 없이. 근데 우리 한국 바다는 같이 먹는 것을 꺼려합니다. 싫어해요.
그러니까 남이 먹는데도 안 끼어들고 또 남이 나 먹는데 끼어든 것도 싫어하고 그런 스타일입니다, 우리 바다는. 근데 얘들은, 둘이는 꺼리낌 없이, 왜냐면은 늘 이렇게 먹는 게 풍부하니까, 넘치니까 굳이 뭐 사료 같은 거 싸울 일이 없는 거죠. 모든 게 이제 부족해야 싸우잖아요. 사람도 마찬가지, 동물도 마찬가지. 뭔가 부족해야 좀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는데 항상 넘치면은 싸울 일이 없는 거죠. 옛날 시골에서는 농사 지을 때 물꼬로 싸운 일도 많이 있었는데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농수로가 많이 낮았기 때문에 그 싸울 일이 없는 거죠. 바다야, 그러냐? 어? 많이 먹어. 이제 물 줘야겠다. 끝.